또 존슨이에요. 아니 야 진짜 나 그냥 여러분 말 안 됩니다. 와. 자, 그래서 손흥민 선수한테는 약간 잠깐 쉬어가는 거다, 약간 이런 식으로 인터뷰를 했네요. 다행이네요, 여러분. 큰 부상은 아니라고 합니다. 정말 다행이죠. 존슨 오늘 멀티골이라고? 세상에 아닐 것 같습니다. 근데 여러분 알게 모르게 존슨이 지금 3경기 연속 골을 기록하고 있죠. 이런 거 보면 진짜 존슨이 득점 만드는 그 능력은 인정해줘야 돼. 솔직히 딴 건 몰라도 나도 인정하고 싶지 않을 때가 많이 있거든요. 고장난 시계라며. 반더베 계속 반더베 크로스! 와! 또 존슨이에요! 반더벤의 시원한 돌파가 존슨의 선제골로 이어집니다. 3분 만에 선제골을 기록하는 토트넘. 야, 이건 반더벤의 미친 질주가 존슨에게 연결됩니다. 존슨은 신입니다. 존슨 좋아! 그렇지. 와, 우동이 잘 돌렸다. 와, 미쳤다. 와, 토트넘 왜 이렇게 잘하냐 오늘? 야, 오늘 진짜 잘한다. 존슨 또 때리나? 존슨 존. 그렇지. 와! <laughs> 야, 존슨 왜 이렇게 잘해? 야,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와, 비카리오. <laughs> 비카리오야, 너 내가 안 좋은 얘기 해가지고 너 다 막고 있는 거 알지? 나는 응원한 거였어 나름. 너 이러면 나 진짜 민망해 진짜로. 왔어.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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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것도 빨려 들어갈 뻔했어. 와! 부패 퇴장이에요. 부패 퇴장이에요. 와, 근데 이거 다이렉트면은 맨유는 오늘 경기는 거의 끝났죠. 와, 전반 종료. 아니, 야, 진짜 나 그냥 여러분 다 조용하고 나는 진짜 여러분 내가 그냥 봤던 토트넘 전반 중에 오늘이 제일 잘했습니다. 하나의 그것도 없이 존나 잘해요. 그냥 말 안 됩니다. 와, 진짜 야, 얘 너무 잘하는데? 아니 근데 그거보다 우선 이건 맞아. 1 맞아. 맨유 못했어요. 우가르테 돌지 못해요. 내 생각인데 주급 반만 받아야 돼. 근데 진짜 근데 그거보다 그냥 나는 이거야. 그냥 내가 본 메디슨, 내가 본 벤탄쿠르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미들 라인이 살아버리니까 다른 애들도 흥이 막 터져가지고 걔네들까지 경기력이 잘 나오는 지금 이런 상황이 이어지고 있거든요. 야, 근데 맨유 어떡하냐. 야, 텐하흐 진짜 진짜 이러다 경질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좀 빡세긴 하네요. 그러니까 포스테코글루가 이 축구를 보기 위해서 날 믿어라. 이거 되면은 진짜 개쩐다. 그게 내 생각에는 근데 그거의 표본이 딱 이 전반 45분이지 않았을까. 이마트 트레이더스 가가지고 그 왜 시시코너 가면은 이모님이 하나 먹어보라 이렇게 주는 거 지금 먹어봤어요. 맛있네. 이래서 포스텍이 계속 이거 먹어야 된다 하는 거구나. 이거 그래서 유지하고 골 더 많이 넣고 그것만 두 개만 되면은 그냥 끝이야. 더 필요 없어요. 중앙 잡히니까 중앙 미들 3명 톱 잡히니까 다 산다. 후반전 한번 봅시다. 와, 진짜 기분이 너무 좋네요. 너무 재밌네요 진짜. 클로세! 와!
추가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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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루셈 2대0으로 토트넘 앞서갑니다. 와, 야, 뭐야? 에이, 이건 카드 나오겠네요. 야, 또 카드 나와요. 우와! 맨유 비상 3대0. 와, 진짜 이거는 완승입니다. 완승. 야, 이거는 그냥 경기를 끝내는 골이네요. 그 와중에 사회생활. <laughs> 여러분, 사회생활은 포로처럼 하는 겁니다. 아, 지금, 와, 지금 텐하흐의 미래 같아요. 앞이 뿌였습니다. 보이질 않습니다. 와, 솔랑케 피니쉬. 와, 이거 뭐야? 사르! 와. <laughs> 야, 근데 이거는 솔랑케가 못 때린 것도 맞는데 잘 막았다. 안으로 접고 때려, 때려. 그렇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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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나도 모르게 찐텐으로 질렀네. 와, 여러분 이거 진짜, 야, 이거 일어나서 박수 쳐. 야, 와. 어? 아, 일어나서 쳐 이거는. 아니, 그냥 진짜 거짓말 안 하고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완벽한 경기였습니다. 만약에 축구 경기를 한 경기를 100점 만점에서 점수를 매겨야 된다면 진짜 이 경기가 99점일 것 같네요. 진짜 너무 훌륭한 경기였습니다. 경기 와, 근데 이렇게 되면서 토트넘이 4연승을 달리게 됐고요. 아니, 근데 도대체 왜 이렇게 잘한 거지? 내가 진짜 다시 한번 얘기하는데 그냥 오늘 먹었던 점심 메뉴, 오늘 그냥 일어나서 했던 루틴 그냥 기억 존나 잘해놨다가 그냥 다음 경기도 다 똑같이 해야 돼. 오늘은 뭔가가 달랐어요. 그냥 경기를 대하는 태도라든가 다음 플레이를 이제 가져가는 거. 주고 움직이고 주고 움직이고 1, 2, 1, 2, 1, 2. 어? 이게 진짜 너무나도 완벽했던 경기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와, 진짜 토트넘이 이렇게 되면서 정말 좋은 흐름을 타게 됐고, 포스텍 축구 제가 보면서 지금 오늘 보면서 느꼈는데, 내가 아까 말했잖아. 이거 시식 코너에서 먹어본 것 같은 느낌이라고. 아마 다음 경기 때 이거 유지 웬만하면 안 되겠죠. 이게 계속 유지가 될 거였으면 진작에 됐겠지. 근데 이게 만약에 진짜 베타 테스트 버전이라고 한다면은 토트넘 축구는 결국에 미들이 살아야 된다. 예. 오늘 경기를 보면서 진짜 뼈저리게 느낍니다. 그냥 중앙 4명 있지. 솔랑케, 메디슨, 벤탕, 클루셉스키 이 다이아몬드가 잘해주니까 말도 안 되네요. 경기력이 진짜 말도 안 된다. 와, 진짜, 야, 진짜 너무 훌륭한 경기여서 뭐 더 얘기할 것도 없고요. 토트넘 완벽한 승리였습니다, 여러분. 너무 재밌네요. <laughs> 야, 인정해 포스텍 감독님 인정합니다. 야, 오늘 진짜 행복하게 잘 수 있겠네. 반면 맨유는 좀 걱정이 된다. 네, 재밌었어요.